대한민국의 남자 오장민. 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수, 조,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떠들썩하게 하게 궁악 열어라. 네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나 기쁠 수 있나? 사이다. 내 것이 세라비가 춤을 추고 산의 틀에 천지 내 마음은 살랑풍이 어깨춤 철로 덩치 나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궁을 뿌려라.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소리질러. 한 번 더 해볼까요? 통을 울려라 시작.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떠들썩하게 궁악을 열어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제일로 예쁜 님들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세상이다. 내 것이 세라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천지 내 마음은 살랑이 충 철로 울려라. 세상 떠들썩하게 하게 궁악을 열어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하늘 울려라. 내 세상 떠들썩하게 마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민입니다. 자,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요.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고 또 좋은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갑니다. 나의 여자 하나뿐인 나의 여자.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나랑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우리 이제 같이 불러볼까요? 안아봅시다. 하나 둘 시작. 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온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를 지워봅시다. 나랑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사랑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나랑 사랑 하나만 믿고 같이 사랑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자, 어느덧 2024년도 벌써 곧 6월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남은 한 해 대박 나길 바라면서 신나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대박 날 테다 아는 노래 봅시다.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야 하나 맨날 눈치 보며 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지만 대박 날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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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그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와. 내 위너 다 빨리빨리 따라와. 좋아 좋아. 힘을 내 세상 안 핥다 숨죽이고 오늘도 남 버틴다며 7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될 테니까 잘하면 믿어 잘못하면 만만해 내가 살아 곧 터질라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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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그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 따라와. 내가 위너다 빨리빨리 따라와. 좋아 춤을 추자 힘을 내우자. 세상아 광날 테다. 여러분 같이 내 님을 모아서 소리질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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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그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빨리 따라와. 화이팅. 힘을 내자. 세상아 날아 날아 날아라.
여러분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장민 이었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 내 가슴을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이여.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아직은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가 빛을 만들게 한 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눈물보다 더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한 사랑, 어린아이처럼. 주님이 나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연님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눈물보다 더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한.